어느새 오공은 100배 중력을 완전히 적응하고 사이아인의 한계를 초월해 몸이 가벼워졌음을 느낍니다. 계왕권 10배는 무리 없이 할 수 있다는 오공은 자신감에 차고 그렇게 나메크성에 도착해가며 휴식에 들어갑니다. 한편 베지터는 크리링과 오반의 기를 감지하고 이들이 어딘가로 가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드래곤볼 한 개를 들고 크리링과 오반을 추적합니다.
ついに見つけたぞ。7個が揃うことは今度こそは許さんぞ。
그렇게 최장로가 있는 곳에 도착한 크리링과 오반. 크리링은 베지터의 기를 감지하는데 오반에게 먼저 최장로님에게 가서 파워업하라며 자신이 어떻게든 시간을 벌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베지터가 오고 베지터는 드래곤볼을 내놓으라며 협박하는데 최장로의 집에 무언가 있음을 느끼고 그쪽으로 갑니다.
なんだここは。
で、ベジータ、待ってくれ。
帰る。死にたいらしいな。
카리스마 있게 돌아가라는 네일. 최장로는 오반에게 굉장한 잠재 능력을 지녔다며 파워업 시켜줍니다.
やった、ご飯の気が上がった。
훨씬 강해진 오반.
何、己と一 戦交えよう というのか。
하지만 그 정도 파워로 나랑 싸울 수 있겠냐는 베지터.
よかろう。
네일과 베지터가 대치하는데 최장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여러 명의 큰 파워가 나메크성으로 오고 있음을 느끼고 이를 덴데가 전하는데
何者か がまたこの日に近づいてるって。一つじゃないような。
큰 기를 감지하고 당황하는 베지터.
間違いない。
5개의 기를 감지한 베지터는 기뉴특전대가 온 것이라며 드래곤볼을 어서 넘기라고 합니다. 오반은 당연히 거부하지만 베지터는 진지하게 불사신이 된다면 너희를 건드리지 않겠다며
俺が不死身の力を得ても貴様 らには決して手を出さん。
の思うつぼだ。
지금 오고 있는 기뉴특전대는 지금의 자신 이상의 큰 파워가 5명이라며 최신 스카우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릴 금방 찾을 것이고 자신이 불사신이 되어 싸우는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いい加減なギニュー殺しにやってくるぞ。奴らの パワーを感じんのか。不死身にして奴らどもを倒すとい う道しかな。
크리링은 그럴 거면 오반이 불사신이 돼야 한다고 하지만 전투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역부족이라는 베지터.
こいつではパワーはあっても 戦術的にはまる で経験不足だ。
크리링은 혼란이 오는데 내일은 나메크성의 드래곤볼은 세계의 소원을 이룰 수 있다며 지구인들의 소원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それじゃあ
なっても
선택의 여지가 없는 듯한 크리링은 세계의 소원을 재차 확인하고 베지터에게 따라오라고 합니다.
えてもらえるんです。
그렇게 갑자기 한 팀이 된 지구 친구들과 베지터, 그렇게 드래곤볼이 있는 곳으로 날아갑니다. 한편 기뉴특전대가 나메크성에 도착하고 프리저에게 열병식을 선보이는데
行こう。ジースギニューギニュー特戦隊。
待っていましたよ。
프리저는 베지터가 훔쳐간 드래곤볼을 찾아오고 베지터를 죽지 않을 정도로 손봐주고 이곳으로 데려오라고 합니다.
まだまだあなたたちの敵ではに連れてきてください。ドラゴンボールをどこに隠したか博士たよ。たやすいご用です。我々のスカウターはすでにベジータを捕らえております。ここからそう遠くない位置を高速移動中のようですよ。
그렇게 기뉴특전대는 파이팅 있게 출발합니다. 한편 베지터가 드래곤볼을 모아둔 곳에 도착한 친구들. 하지만 아무래도 베지터의 소원이 마음에 걸리는데 베지터는 지금 와서 뭐하는 거냐며 드래곤볼을 빼앗으려 하는데 기뉴특전대가 도착했습니다.
こんなやつに。
よう、ベジちゃん。
기뉴는 베지터에게 드래곤볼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베지터는 드래곤볼을 던져버리지만 바타가 쉽게 찾아옵니다.
人間は探せても、 こいつは探せねえだ。
크리링에게 들고 있는 드래곤볼을 파괴하라는 베지터. 굴드가 시간 컨트롤을 사용해 뺏어옵니다.
ベジータ、戦うしかないのか。
물러설 곳 없는 베지터와 친구들은 이제 싸워야 합니다.
逃げて も無駄なのは 分かっただろう。ベジータを。
기뉴는 자신이 베지터를 상대하려 했지만 대원들의 원성에 양보하겠다고 하고 대원들에게 녀석들을 손봐주라고 하고 드래곤볼을 갖고 프리저에게 갑니다.
あ とのわけもわからん。これ でフリーザ様は不 老不死。
그렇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리쿰이 베지터를 막고 굴드가 크리링 오반을 막기로 하는데 베지터는 굴드가 전투력은 약하지만 초능력을 사용한다고 조언합니다.
貴様と戦う程戦闘力は低いが超能力を使う。
그렇게 크리링과 오반이 길을 개방하고 굴드에게 기공포를 날리는데 굴드는 시간을 멈춥니다. 숨을 참고 있어야 시간을 멈출 수 있는 굴드. 하지만 오반과 크리링은 굴드를 압도합니다. 굴드는 최후의 수단인 사슬묶기 초능력을 사용하며 꼬치를 만들어 버리겠다는데 베지터가 굴드를 처리합니다.
勘違いするな。
지금부터가 진짜 싸움의 시작이라는 베지터.
わざわざ貴様らを助けたと思うか。
파이팅 있게 싸움을 준비하는 리쿰. 베지터도 길을 개방하고 선제 공격을 퍼붓습니다. 하지만 데미지가 없어 보이는 리쿰. 준비 운동이 끝났다며 공격을 시작합니다. 베지터도 응수해보지만 리쿰은 베지터를 압도합니다. 그렇게 회심의 공격을 날리는 베지터. 아픈 척하던 리쿰은 베지터를 지면에 꽂아버리는데 또 한 번 회심의 일격. 하지만 리쿰은 여전히 데미지가 없습니다. 데미지가 막심한 쪽은 베지터. 리쿰은 마지막 일격을 가하는데 크리링과 오반이 베지터를 도와줍니다. 습격을 받은 리쿰은 바타와 지스에게 지구인 두 명도 자기가 처리하겠다고 하는데 크리링을 한방에 넉다운 시킵니다. 한편 7개의 드래곤볼을 손에 넣은 프리저는 그렇게 소원을 말해보는데
おるよ。このフリーザ様に永遠の命と若さを与えなさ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메크 성인 장로가 했던 말이 기억난 프리저는 나메크 언어로 어떤 암호가 있을 거라 알아차리고 스카우터로 최장로가 있는 곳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기뉴에게 드래곤볼을 맡기고 직접 최장로에게 갑니다. 다시 전투 현장. 크리링에 이어 오반이 리쿰을 상대하는데 꽤나 호각을 다투는 오반.
とうとう限界か。
하지만 한계가 오는데
星のガキか知らんがこいつは驚いた。
負けてたまるか。
마지막 일격을 날려보지만 리쿰의 반격. 죽기 직전 수준의 넉다운이 되고만 오반. 리쿰이 전부 다 처리해주겠다고 하는데 어디선가 우주선 한 대가 내려옵니다.
上陸 OK。ドア開きます。ドア開きます。
오공입니다. 나메크성에 도착한 오공은 상황을 파악하는데
こっちに一つ一つ。
오반과 크리링이 위험한 상황임을 알고 바로 갑니다.
重力にも耐えた修行の成果を見せてやる。ご飯
지구의 친구들 그리고 베지터마저도 오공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오반에게 선두를 먹이고 곧바로 회복하는 오반.
うん、立てるか。お父さん来てくれたの。
あの死にかけていたガキが。
크리링도 선두로 회복시키고 크리링의 머리에 손을 두고 그동안의 상황을 파악합니다.
今日分かったぞ。
602는 하지 못할 오공의 통찰력.
おめえら二人がやけにパワー。
베지터에게도 선두를 건네주고 베지터는 선두의 효과를 체감합니다.
こいつらはオラ一 人で片付ける。
오공은 지금부터 혼자서 다 해치우겠다고 하며 리쿰에게 다가가는데 스카우터 수치로 본 오공의 전투력은 5000 정도.
本当にゴミ虫だぜ。
기뉴특전대는 낮은 전투력을 우습게 보는데 전투력을 컨트롤할 수 있음을 알고 있는 베지터는 오공이 전설의 슈퍼사이야인이 된 것이라 생각하는데 엘리트 전사인 자신이 아닌 하급 전사인 오공이 됐을 리가 없다며 혼란이 오는 베지터.
特戦隊リコー
그렇게 리쿰이 마하 펀치를 날리는데 순식간에 이동한 오공.
貴様、いつも
おめえたちもフリーザって悪い野郎の仲間だな。
롤란바타와 지스가 공격해보는데 가볍게 피하는 오공.
なんだと。
리쿰이 전력을 다해 공격하려는데 강력한 명치 엘보.
あんまり好きだらだったもんだからつい。
리쿵을 간단하게 넉다운 시킵니다.
とっとと自分たちの星に帰るか。
나머지 기뉴특전대에게 이 녀석처럼 너희는 내 상대가 되지 않으니 조용히 사라지라고 말하는 오공.
こいつみてえにぶっ倒され てえか。
놀란 눈치지만 오공을 공격하는 바타와 지스. 레드 앤 블루 조합으로 화려하게 공격해보는데
いつまでも舐めたことしやがると。
기합만으로 날려버리는 오공. 안되겠다 싶은 바타와 지스는 퍼플 코메트 크라슈를 시전하는데
そいつはいい。よし、行くぞまた。
통하지 않습니다. 필살기까지 쓰며 작전도 짜봤지만 무용지물. 이판사판으로 오공에게 덤벼보지만 서로를 공격해버립니다. 오공은 바타를 가볍게 제압하고
こいつもさっきのやつもまだ死んじゃいねえ。早いうちに連れてこの星から出ていけ。
지스에게 데리고 사라지라고 하는데 바보 같은 소리 말라며 빨리 처리해버리라는 베지터.
俺たちはギニュー特戦隊なんだぞ。
당황한 지스는 황급히 도망칩니다. 이때 베지터가 바타와 리쿵을 처리해버리는데
とどめを刺す必要はねえって言ったろ。
오공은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꼭 죽여야 했냐고 따지지만
あいつら動くこともでき なかったんだ。
まったく貴 様の甘さには勝 ったようだな。
베지터는 너는 아직 슈퍼 사이야인이 되지 못했다며 그렇게 냉정하지
スーパーサイヤ人？
圧倒的に強くなったのが自 慢らしいが、こんなことで は絶対フリーザには勝てん。
못하면 프리저를 절대 이길 수 없다고 합니다.
でもフリーザってやつには 絶対勝てねえって いうのか。
오공은 강해진 지금의 자신이 프리저와 싸워도 이길 수 없냐고 물어보는데 프리저의 파워는 상상 이상이라며 그리고 지금쯤이면 드래곤볼로 불사신이 되어 있을 거라고 말하는 베지터.
そ うい うことだ。戦うつもりなら覚悟しとくんだな。 フリーザの強さは おそらく貴様の。これでどう考えても勝ち目はあ るまい。淡いように祈るだけだ。
いや、あいつはま だ願いを叶えてないと思うな。
하지만 지구에서 드래곤볼을 경험해본 적 있는 크리링은 하늘이 어두워진 적이 없었다며 아마도 아직 실용을 불러내지 못한 것 같다고 하는데 베지터는 드래곤볼 실용에 대해 모르고 있었고 오공은 프리저가 실용을 불러내는 방법을 모르고 있는 거라며 통찰하는데 아직 소원을 빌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음에 희망을 갖는 친구들.
こ このドラゴ ンボールも 地球のと一緒。そうか、分かったぞ。あいつは合 言葉知らねえんだ。七つ 揃えばすぐに願いが叶うと思ってたんだ。 おい、地球のみ んなを力せることができる かもしれねえぞ。
한편 도망친 지스는 우주선 기지에 도착해 기뉴에게 상황을 보고하는데 그렇게 강한 놈이 있을
何しろ信じられない ようなやつなんで。バカを言え。我々はギニュー特戦隊だぞ。
このギニュー隊長自 ら戦いのお 手本を見せて。
수가 없다며 자신이 직접 싸우러 가겠다는 기뉴. 드래곤볼을 땅에 묻어놓고 오공이 있는 쪽으로 출발합니다. 그렇게 오공이 있는 곳에 도착하고 대치하는데
戦闘力は約5000。
そうなんですよ。たったの5000で。
スカウターの数値だけを見ているから、そう いうその戦闘力 を大幅に上げたに違いない。
기뉴는 스카우터 수치만 믿고 방심했으니 당했던 거라며 오공의 전투력이 6만 정도라고 추측하는데
そういうタイプ。俺 の見立てでは、あいつの実力は
早くしないと最強老さん殺されちまうか らな。
오반과 크리링은 프리저의 우주선 기지에 있을 드래곤볼을 찾기로 하고 오공과 베지터는 기뉴와 지스를 상대하기로 합니다.
仕方ないな。
오공은 베지터에게 기뉴는 자신이 상대할 테니 지스를 맡으라고 하는데 우리의 빌런 베지터는 런을 합니다.
あばよカカロット。
그때 선제 공격하는 기뉴.